살다 보면 유독 공격적이고 말을 기분 나쁘게 하는 기가 세 보이는 사람들을 여럿 만나게 됩니다. 이런 사람들 때문에 괜히 내가 상처 입기도 하고 스트레스가 쌓이기도 하죠. 그런데 사실 이렇게 기가 세 보이는 사람들은 실제로 센 것이 아닌 본인의 마음속 연약함을 감추기 위해 더 세 보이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과거에 약한 모습을 보였을 때 크게 상처를 받았거나 너무 어린 나이에 홀로서기를 해야 했거나 지속적으로 공격받는 상황에 처해 있었던 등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본인의 약한 모습은 타인에게 약점으로 잡힐 수 있다고 생각해 세 보이는 갑옷을 입고 사람들을 대하는 것이죠. 이 사람들은 본인의 약점이 드러나는 것을 그 무엇보다 두려워하고 수치스러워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마음을 자극하면 괜한 화를 입을 수 있죠. 그러니 이런 사람들을 현명하게 다루기 위해선 정면 돌파해서 애써 감추고 있는 그들의 약점을 자극하기보단 마음속 큰 그릇을 가지고 그 사람을 관찰하고 수용하려는 태도가 훨씬 더 지혜로운 방법입니다. 눈앞에 보이는 이기고 지는 것에 구애받지 말고 한 발짝 물러나 멀리 보세요. 그 사람들이 하는 말들이 이해되지 않아도 당장은 들어주는 신용이라도 해주면 그 사람은 나에 대한 적개심을 조금이나마 걷어낼 것이고 그 뒤는 조금 더 편하게 소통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인간관계가 어려울 때 현명하게 대하는 데에 도움이 되는 불교 명언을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남의 바르지 못한 점을 잡지 말라. 남이 무엇을 하든 참견하지 말라. 다만 내가 무엇을 하고 무엇을 하지 말아야 할 것인가 만을 생각하라. 남과 멀어지게 되었을 때에는 곧 화합하라. 남의 장점은 추켜주고 단점은 감추어주라. 남의 부끄러운 곳을 건드리지 말고 비밀을 지켜주라. 집에 불이 났을 경우 방화범으로 추정되는 사람을 쫓아다니지 말고 돌아가서 불을 끄는 것이 가장 시급하다. 남의 과실을 들추어내어 성난 마음을 품게 하면 그 결점만 커질 뿐 방황에서 벗어날 길은 더욱 멀어진다. 사람들은 서로 자기 의견이 옳고 남의 의견은 옳지 않다고 한다. 또 남이 진리라 하는 것을 자기는 아니라고 우겨댄다. 사람은 먼저 자기 자신을 가르쳐야 한다. 그래야만 그는 남들을 가르칠 수 있다. 악의 열매가 무르익기 전에는 악을 행한 자도 행복할 수 있지만 무르익고 나면 결국 그 사람은 불행과 만난다. 여러 사람을 즐겁게 하는 사람은 오래 살며 제 몸만 즐기는 사람은 망하느니라.
오늘의 우리는 과거 생각에 대한 결과이다. 마음은 모든 것이다. 우리는 생각대로 그런 사람이 된다. 조그만 즐거움을 버리고 큰 즐거움을 얻으려면 깨우침에 큰 즐거움을 바라고 작은 즐거움은 버려야 한다. 조금 아는 바가 있다 해서 스스로 뽐내며 남을 깔본다면 장님이 촛불을 들고 걷는 것 같아 남은 비춰주지만 자신은 밝히지 못한다.